수술을 받으려고 해도 병원에 약이 없어요. 아무것도 없어요.
맞아요.
그래갖고 그쵸.
장마당에 약 사러 가야죠.
진단 딱 해주고 나서 거기다 종이에다가 막 다 적어줘요.
음.
뭐,
그러면 <clears throat> 그 아까 북한에 계실 때 중국도 잘 산다라고 해서 충격을 받을 정도였잖아요.
예, 네.
그런데 한국은 더 잘 산다라고 했는데 한국에 와 보니까 그게 어떻게 피부에 와 닿아요?
어, 그렇죠. 그러니까 중국에서 살다가 조금 왔으면 그래도 그 충격이 좀 더 완화됐을 것 같긴 해요.
음.
근데 중국에서도 저희가 직행으로 왔잖아요.
네네.
바로 북한에서 바로 한 3개월 만에 여기 왔잖아요.
그렇죠, 그렇죠. 음.
그러니까 이게 거의 뭐 어떤 거가 더 충격이었냐 이렇게 말할 수 없을 정도로 저는 대부분이 다 충격이에요.
음.
그러니까 뭐 대표적으로 이제 일단 뭐 처음에 공항에 딱 내려서부터 충격받았던 게 공항 이제 딱 빠져나와서 이제 그 저희가 대기하고 있었거든요.
음.
그러니까 국정원에서 이제 데리러 올 때까지 이제 대기를 하고 있는데 그 대기하고 있는 동안에 공항 사람들이 이렇게 쫙 빠져나가잖아요.
예. 그렇죠, 그렇죠. 예. 음.
그 빠져나가는데 그 빠져나가는 사람들이 그렇게 자유롭게 갈 수가 그러니까 그 사람들 보고도 자유가 확 느껴지는 거예요. 그 사람들, 예, 사람들 보고, 그 사람들만 봐도 그냥, 아, 이게 자유라는 거구나.
아, 그 자유로움. 예. 어. 음. 음.
저희는 진짜 딱딱하고 뭔가 딱 그 질서 정연하고 막 굳어 있고 막 이런데 여기는 막 제갈량으로 막 지나가는데, 아, 이게 자유구나.
그렇죠. 규율적으로. 예예. 맞아요. 어. 음. 음.
이런 것도 느꼈고.
맞아요. 줄 서서 우리는 다녔었는데.
그렇죠, 맞아요. 그런 것도 있고, 뭐, 또 하물며 이제 집에서 막 그 공과금물 뭐 할 때, 그런 것도 막 다 충격이었고,
예. 음. 음. 공과금 내는 게 충격이었다.
그렇죠. 공과금을 내는 시스템 자체도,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은행 가서 그 지로를 그때 당시에는 뭐 요즘에는 이제 인터넷 뱅킹이나 뭐 이런 것도 하지만 그때 당시에는 지로가 오면 지로 갖고 은행 가서 이제 할 때란 말이죠.
음음. 그쵸, 그쵸. 응, 응. 음음. 음음. 예.
근데 은행 가서 이제 하는 것도 이제 다 신기하고, 그쵸, 그쵸.
음. 야, 그 저랑 또 비슷하네요. 저는 물세, 전기세 이렇게 <laughs> 얼마 썼다고 나와 가지고 내 이렇게 쓴 거 얘는 어떻게 알지?
<laughs> 그쵸, 그쵸, 맞아요.
저도 그랬어요. 어떻게 이렇게 알지? 정말야 귀신이다 야 이랬어요.
<laughs> 맞아요.
예.
아, 그런 것도 있고, 막, 다 신기했던 것 같아요.
음. 진짜 하나부터 열까지.
예. 하나부터 열까지. 뭐, 버스 타는 것도 뭐, 되게,
음. 음. 근데 좀 버스 대중교통 이용하는 것도 잘하셨을 것 같아요.
예.
남자분들이 그런 거에 대해는 여자보다 더 빨리 하시더라고요.
어, 그런가요?
적응하시더라고요.
근데 저는 아닌 것 같아요.
아, 그래요? <laughs> 좀 그런 부분에서는 느린 것 같아요.
<laughs> 아니, 저는 이제 그, 타는 거는 일단 잘 탔죠. 뭐 어떻게 어떻게 하다 보니까 잘 탔는데, 중요한 거는 이제 그 벨을 눌러야지 내리잖아요.
음, 음, 음.
벨을 못 눌렀어요, 벨을.
아, 예, 그렇죠. <laughs>
왜냐면 벨을 삐 하면 사람 다 쳐다볼 것 같아서.
맞아요.
<laughs> 그래갖고, 내가 내릴 그 정류장에 누군가가 내렸으면 좋겠는데, 없으면은 가끔 그냥 타고 갈 때가 있었어요.
어, 어, 어.
못 내리고.
어, 야, 부실했구나.
<laughs> 네, 한마디로 적응, 미적응자. <laughs>
<laughs> 아니, 저는 그 정도는 아니었는데, 부끄럽게 탔지만 예, 잘 타고 다녔는데 취업은 처음에 일을 하셨어요?
예, 예. 예, 예.
아니면은 공부를 하시거나 뭐 그러셨어요?
처음에는 아까 말씀드렸잖아요. 교회 다니다가 교회 이후에 그 저기 일했었는데 그 사회적
음, 음. 사회적 기업?
기업이라고 거기서 한 2년 정도 일했었고 그 포항에 있는 거기서 한 2년 정도 일하고 바로 이제 학교를 준비해가지고 이제 한동대학교로 이제 공부를 했었죠.
예. 어, 음. 아, 또 공부를 하셨어요?
네네.
대학교 나오셨어요?
네네네.
어머, 대단합니다.
아, 뭐 대단할 것까지는 없어요.
예.
뭐, 좀.
예, 저는 공부를 잘 안 해가지고, 공부 쪽에는 전혀, 예, 예, 그래서, 그러면,
<laughs> 네. 아, 아, 그래도 더 대단하신 것 같아요, 지금.
제가 좀 대단하긴 하죠. <laughs> 예. 아니, 근데 대학은 전공이라고 해야 되죠? 그 어떤 거를 배우셨어요?
그쵸, 전공이죠. 한국법이요. 그러니까 예, 법이요.
법이요?
그러니까 저희 학교 같은 경우는 이제 국제법이랑 한국법이 있어서 제가 한국법이라고 하는데 보통 다른 학교에서는 그냥 법 전공했다고 얘기를 할 거예요.
아,
그냥 저희는 법 전공했죠.
아, 법 엄청 어려운데요?
네. 어렵죠.
음,
어려운데, 뭐, 어렵지만 또 이제 또 시작을 해서 어렵게 어렵게 하면서 또 어떻게 하게 되더라고요.
음.
네.
야, 졸업을 하셨어요.
네네, 졸업을 했죠.
거기도 4년제.
네, 4년제.
아니, 사실은 대학 다닌다고 말이 쉽지, 사실은 다니기가 솔직히 나이가 좀 있잖아요.
네. 그쵸, 그쵸, 그쵸. 네, 그쵸.
예. 그러면 들어가서 학교에 들어가서 처음 이제 공부할 때는 아주 어린 친구들하고 공부를 했겠는데 원래는 한국에 와가지고 사회에 적응하는 게 힘들어야 되는데 제가 보기에는 대학교 적응이 더 힘들었을 것 같아요.
그렇죠. 네.
어때요?
어, 그렇죠. 약간 조금 이제 적응의 스펙트럼이 좀 넓어진 느낌이긴 하죠. 왜냐면은 일반 대학교를 안 가면은 그냥 사회 적응만 하면 되는 거잖아요.
음, 음.
근데 이제 그 학교를 감으로 인해서 또 다른 그 적응을 해야 되는 그런 부분이 있었던 거는 맞던 것 같아요.
그쵸. 음,
그래서 어, 근데 다 이제 저희가 아까 좀 그 나이 차이가 좀 있잖아요.
음,
이제 제가 좀 늦게 학교 가다 보니까 입학을 하다 보니까 그런 부분도 있고
음, 예. 음. 어때요? 그 한국 친구들이랑 잘 어울렸어요?
뭐, 네, 잘 어울렸는데 어울리는 거는 잘 어울려요.
예.
되게 또 저희 학교가 워낙 이제 그 정말 착한 친구들이 많아요.
음, 음, 음.
그래서 예, 그러니까 예, 잘 놀아줬죠.
그 착한 친구들이 잘 놀아줬구나.
그래서 <laughs> 예, 굉장히 그거는 괜찮은데 이제 학업에 있어서 굉장히 이거 위축되는 부분이 굉장히 크죠.
<laughs> 예.
왜냐면 저희는 북한에서 바로 왔잖아요.
아,
바로 와서 여기에서 교육을 받아본 적이 없고
그렇죠. 맞아요. 음, 음,
그 바로 이제 대학교 가다 보니까 저는 뭐 대안학교 뭐 1년 기간을 거치긴 했지만 막 그거는 사실 뭐 별로 안 되고 그러다 보니까 이게 일단 북한에서 배운 거랑 여기서 배운 거랑도 많이 차이가 나는데도 불구하고 그 다음에 이제 제 스스로가 이게 약간 자신감의 부분이 문제일 것 같기도 한데 그 여기 애들은 정규 교육을 받았다라고 하는 그 압박감이 그러니까 어렸을 때부터 공부를 쭉 해서 이제 정규 교육을 받았잖아요.
음, 음, 음. 네, 네. 음, 음. 그렇죠. 맞아요.
그 압박감 때문에 뭔가
음,
저보다는 다 잘할 것 같은 느낌인 거죠.
잘할 것 같고. 음.
그러다 보니까 학교 다니면서 뭔가 그 수업에 들어가서 수업을 듣는 것조차도 굉장히 위축되는 거예요.
음. 아, 자신감이 없어지고.
그쵸. 떨어지죠. 그래서 예를 들어서 교수님께서 이제 막 뭐라고 말씀하시는데 뭐 수업에 대해서 말씀하실 거 아니에요?
어. 음.
예를 들어서 뭐 저희 같은 경우에도 뭐 헌법 같은 경우에도 뭐 헌법이 굉장히 그 헌법이라는 건 이제 그 대국민 약속이잖아요.
음. 음.
어찌 보면은.
그렇죠.
근데 그거를 다루려면 굉장히 옛날에 그 철학에 대한 그 바탕이 되는 그 헌법이 나오기까지의 그 바탕이 되는 그 굉장한 많은 철학적인 얘기들을 굉장히 많이 하신단 말이죠.
예예. 음. 그거부터 말씀 그쵸. 예.
근데 그 얘기를 하는데 저는 하나도 못 알아듣는 거죠.
음.
왜냐면 북한에서 배운 적이 없으니까 하나도 못 알아듣는데 그거를 저만 못 알아듣는 것 같은 거죠.
음. 음.
그러다 보니까 다른 친구들도 못 알아듣는 친구들 굉장히 많은데 저만 못 알아듣는 줄 알고 굉장히 위축돼 있고, 그리고 어떤 애들이 요만하고 조그만 걸 이해를 하고 교수님한테 이제 교수님 이런 건 이런 거냐요?
음. 그런 줄 알고 위축돼 있고. 음.
라고 딱 질문을 하는데 그 질문을 하게 되면 더 위축되는 거예요.
질문하면 어.
왜냐면 다른 애들은 다 이해하고 있구나. 나는 이해가 안 되는데 얘네 다 이해하고 이렇게 되는 거죠.
아. 예. 음.
그래서 꽤 한동안 굉장히 마음고생을 많이 했죠.
그러면서도 이제 포기하지 않은 이유는 뭐예요?
어, 일단 뭐 사실 북한이라는 곳에서의 그 삶이 때문에 포기를 안 했던 것 같아요.
음. 음.
그러니까 저는 이제 정말 북한 사람들을, 그러니까 북한 사람들이 너무 불쌍한 거죠. 제 입장에서는.
그렇죠. 음.
그러니까 참 그 너무 눌려 있고 그 자기 권리를 주장할 수가 없고 그런 것들이 저한테는 항상 이렇게 마음에 있었기 때문에
야, 맞아. 어. 음.
지금의 뭐 다 1차적으로는 이제 지금 당장의 탈북민들을 대상으로 하긴 하지만 나중에 나가서는 이제 북한 사람들 나도 언젠가 통일되면은 북한 사람들한테도 당당하게 자기 권리를 주장할 수 있게 한번 해보자라고 하는 어떤 그런 마음이 되게 컸던 것 같아요.
음. 예. 야. 네.
그러다 보니까 저 포기를 좀 안 하겠던 것 같고, 네.
야. 야, 정말 듣고 보니까 되게 그 아까는 술하고 두부를 메고 탈북하던 그분이 아닌 것 같은, 예, 되게 굉장히 큰 꿈이 있는 분인 것 같아요.
그렇죠. <laughs> 네.
사실은 이제 말씀하셨던 것처럼 우리가 북한에서 살 때는 인권이고 뭐고 내가 억눌려 사는지 내가 내 할 소리 못하고 사는지 모르지.
그렇죠. 모르니까. 맞아요.
당장에 내 입이 포도청이고 배를 채워야 되니까.
맞아요. 맞아요.
그런데 그런 친구들한테 어떻게 나중에 통일이 된다면 도움이 될 수 있게 또 이렇게 그것 때문에 공부하셨다고 하는데 지금은 졸업을 하셨잖아요.
맞아요. 네. 네네.
예, 졸업하고 지금 뭐 하고 계세요?
지금은, 그러니까 대학교 생활이 하면서 뭐 힘들었던 부분도 있고, 그러니까 오랫동안 계속 그렇게 살다 보니까 조금 약간 쉬고 싶다는 생각이 좀 컸었거든요.
음, 그쵸. 음, 음, 음,
졸업할 때쯤에. 그래서 약간 향수병도 좀 올라오고, 그러니까 뭐 약간 학교 다니는 내내 그거를 너무 하고 싶은 거예요.
음,
그러니까 시골 마을을 좀 걷고 싶은 마음이 진짜 컸거든요.
음. 시골 마을에서. 음, 맞아요. 예.
그래서 계속 그렇게 해서 생각을 하고 있다가 졸업할 때쯤에 그러면 이제 이왕 이렇게 된 거 조금 아까 1, 2년 정도 좀 쉬자 싶어서, 그런데 이제 그냥 쉬면 안 되니까 이제 재밌게 할 수 있는 게 뭘까 싶어서 고른 게 이제 유튜브였고, 그 유튜브를 하면서 시골에서 좀 재밌게 살면서 유튜브도 하고 저도 좀 쉼도 좀 얻고 하려고 일단 지금 그러니까 평창에 와 있고요.
음, 음, 그쵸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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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예, 예.
네.
아니, 제가 이게 평창으로 이제 운전하면서 이렇게 오다 보니까, 아니, 제가 일하러 오는 게 아니고 이게 경치도 굉장히 좋고, 예, 출발해서부터 끝까지 산이에요.
맞아요. 맞아요, 맞아요.
<laughs> 예, 여기서 더 들어가면 마을이 없겠지 하는데, 이제 식당이 나타나고, 더 들어가면 없겠지 하는데 카페가 나타나고, 예, 그러더라고요.
<laughs> 맞아요, 맞아요.
굉장히 여기가 너무 좋아요. 근데, 일단은 유튜브, 보라우NK잖아요.
네, 맞아요.
왜 보라우 NK라고 하셨어요?
어, 그냥 봐라. 이게 사투리로 이제 뭘 할 게 없을까?
뭐, 보라.
예, 사투리로 뭐 할 수 있는 게 없을까라고 고민을 하다가 이제 했던 게 이제 보라우라고 해서 그 사투리로, 아, 봐라.
<laughs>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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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약간 이런 의미에서 보라우라고 했고, NK는 이제 노스 코리아라고 해서, 그래서, 네.
음. 노스 코리아. 네. 저도 봤는데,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
네.
홍보하세요.
홍보를 <laughs> 네, 보라우 NK 지금 당분간 좀 저희가 쉬고 있긴 하지만 이제 또 새로운 컨텐츠와 또 리얼 버라이어티로 북한에서 생활을 이제 재현하고 해서 약간 조금 더 뭔가 이제 그 생동감 넘치는 그런 영상으로 여러분들을 북한을 소개하고 싶어서 저희 채널을 만들었고요.
<laughs> 예. 음. 네.
네, 저희 <laughs> 앞으로 <laughs> 네, 많이 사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네. 네.
네.
그리고 저희 그 방울 인터뷰에서 꼭 하는 질문이 있는데요.
네, 네.
앞으로 꿈이나 뭐, 도전해보고 싶은 게 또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?
아, 제 인생 약간 그 버킷 챌린지라고 해야 되나요?
예.
예. 원래는 이제 그러니까 아까 법을 전공했다 했잖아요. 그때 북한 사람들이 좀 빨리 좀 이제 억압해서 빨리 해방됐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마음이 이제 커서 지금도 제가 지금 이제 법 쪽으로 계속 갈 건 아니고 지금 이제 경제 쪽으로 갈까 지금 생각 중인데, 경제를 조금 더 발전시켜서 나중에 제가 좀 그 저기 뭐죠 이제 이 파워가 좀 생기면은 무산 광산, 제가 일했던 무산 광산을 아 그냥 확 인수해 버렸으면 좋겠어요, 그냥.
음, 음, 음. 예. 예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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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네. 예. 아, 꿈도 큽니다.
<laughs> 예.
예.
<laughs> 네.
어쨌든 그 꿈이 꼭 이루어지고 그러려면 일단 통일이 돼야 되기 때문에 예, 하루빨리 통일이 되기를 저희가 또 간절히 바라고요.
네. 네.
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 마지막으로 인사 부탁드릴게요.
네. 네. 오늘 이렇게 또 방울인터뷰 저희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, 또 이렇게 방울인터뷰 사랑해 주시는 또 구독자분들 이렇게 만나뵙게 돼서 너무 반갑고, 정말 더 재밌는 방울 인터뷰가 네.
네. 네.
<laughs> 네, 너무 감사하고, 저희 그 보라우NK 지금 영상 별로 많이 올라가 있진 않지만 또 앞으로도 계속 재밌는 영상 계속 올려드릴 테니까 저희 채널도 한번 <laughs> 네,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네. 네. 여러분, 보라우NK입니다. 꼭 기억하셔서 꼭 들어가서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정말 좋은 영상들이기 때문에 제가 강력하게 추천합니다.
<laughs>
네, 그리고 오늘도 이렇게 젊고 영화배우 닮으신 분, 목소리 또한 성우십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이런 분하고 또 제가 인터뷰를 해가지고 너무 즐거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즐겁게 시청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어쨌든 촬영하겠습니다. 편하게 저희가 엄청 오늘 처음 봤지만 엄청 친한 척 좀 합시다.
예. <laughs> 예, 알겠습니다.
<laughs> 네. 여러분 안녕하세요. 한유미의 방울 인터뷰입니다. 오늘도 귀한 게스트분을 모셨습니다.